안녕하세요. 라이프노트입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주제는 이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그것도 해외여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돈이 없어도 해외여행을 가는 나라라고 합니다. 이게 과연 대한민국만의 문제일지 아니면 전 세계가 지금 해외여행 열풍일지 그 부분을 좀 말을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해외여행이라는 것은 멘탈도 회복하고 힐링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면으로 긍정적인 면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다면 또한 떠나지 않는 게 어쩌면 맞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금 재테크를 해야 할 때 해외여행을 떠난다고 하니 무슨 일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앞으로 더 가난해진다고 하는 말이 있죠. 지디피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 명목 지디피는 오이시디 나라 중 세계 십이 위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천삼십 년, 즉 육 년만 있으면 십오 위까지 추락할 것이고 멕시코, 호주, 스페인 등에 추월당할 거라고 아이엠에프에서 발표를 했고요. 이천삼십 년이 아니라 이천오십 년이 되면 사실 이보다 이십 위권 밖으로 더 떨어질 거라고 합니다. 지금도 힘들다고 난리들인데 앞으로 몇 년 후, 오, 육 년? 저는 좀 더 가면 정말 더 많이 지디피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떨어질 수도 있다고는 봅니다. 주머니 사정도 안 좋아져서 힘들다는데 음, 해외여행을 참 다닌다는 말이 씁쓸하죠. 그렇다면 그동안의 해외여행객 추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연간 국-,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의 해외여행객 추이인데요. 요때 하락, 하락기나 약간 보합세에 있을 때, 네, 이때 많이 떨어졌죠. 이때마다 전 세계 질병들이 나돌아다녔죠. 사스, 신종플루, 코로나 때, 코로나 때는 어쩔 수 없이 전 세계가 폐쇄적으로 락다운 되다 보니까 뭐 국적을 이동할 수 없다 보니까 당연히 해외여행이 떨어졌겠죠. 근데 너무 많이 떨어졌죠. 그러니까 해외여행이 급격하게 증가하던 해는 십육 년, 십팔 년도 요때가 가장 정점을 이뤘을 때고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급하강하고 뭐 제한 지역이었으니까요. 이십 년 이후부터는 급격하게 강제적으로 이젠 국내 여행을 시작하는 계기가 되는 시기였다고 합니다. 그럼, 그러니까 요 추이만 놓고 보더라도 사실 세계적인 질병 빼고는 계속 해외여행을 다녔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이. 이게 이 구간이 없다라고 치면 계속 올라갔겠죠? 대한민국 국민은 정말 해외여행을 좋아하는 나라는 맞는 것 같습니다.
마음에만 품고 있던 해외여행, 그렇다면 올해는 어떨까요? 어, 이런 기사들을 보면 이런 게 있는데요. 국내 여행객 수는 코로나 정도의 추이를 유지할 거라고 보고요. 이십사 년과 비슷한 수준을 맴돌 거라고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이십오 년에도 해외여행을 계획하거나 혹은 떠날 가능성이 높다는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응답을 했다고 하는데요. 해외여행이라는 게 비용과 준비적, 준비적인 측면 때문에 마음속으로만 늘 계획하고 미루는 경우가 많다고들 하죠. 하지만 요즘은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간에 코로나도 끝났겠다. 세계적인 재앙만 없으면 무조건 해외로 떠나는 것 같습니다. 누가 떠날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늘 떠난다. 제 주변에도 항상 시기만 되면 일본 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어쨌든 떠날 사람은 그 시기만 되면 몸이 근지러워서라도 꼭 떠나는 것 같습니다. 해외 여행객 수는 다시 이제 증가 추세로 어쨌든 돌아섰는데요. 요때 코로나 때 쭉 하강을 하고 나서부터는 보합세에 있다가 국경이 풀리자마자 바로 증가하는 추세가 됐죠. 그러니까 해외로 나가는 것을 너무 좋아해요. 그런데 이 코로나 때랑 신종 인플루엔자 때 또는 사스 때랑 뭐가 다르냐라는 거죠. 그때도 세계적 이런 뭐 질병 재앙 시기에는 항상 여행객 수가 감소를 했지만 유독 코로나 때만 급격했던 이유는 사회적 거리두기, 락다운, 온라인 수업 등 극단적인 조치가 없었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코로나 때는 이것들이 계속 만연하게 세계적으로 이제 락다운이 걸린 거죠. 그러니까 아예 일상이 멈춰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일상이 멈추니까 하락을 하다가 이제 이게 회복하니까 경제하고는 상관이 없이 그동안 답답했던 디엔에이 여행자들, 디엔에이 여행자들이라고 한다면 정말 몸이 쑤셔서 매년마다 몇 번씩, 어, 뭐 바-, 분기별로, 반기별로 나가는 여행자들을 디엔에이 여행자들이라고 하네요. 어쨌든 이런 디엔에이 여행자들이 다시 세계로 나가기 시작하면서 해외에다가 갖다 쓴 돈이 많아졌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여행은 언제쯤 누구랑 떠나는 게 좋을까 생각을 해보면 일단 국내 여행 같은 경우에는 오월에 가장 많이 떠나, 떠나는 것으로 서, 어, 여론조사에서 집계가 되었는데요. 해외여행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골고루 분산이 됐지만 오월에 유독 국내 여행을 많이 떠난다고 합니다. 누구랑 가는지 동행자를 살펴봤더니 오월달 기준으로 가장 많이 가는 달 기준으로 혼자 여행을 간다, 국내는 삼십 퍼센트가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친구, 가족이었습니다. 반면에 해외여행 동행자는 그래도 오월달에 가장 많았는데 이건 모르면 빼고요. 오월달에 가장 많았던 해외여행 같은 경우에는 혼자 간다가 십육 퍼센트, 친구랑 연인이랑 간다가 십칠 퍼센트, 지인이 이십 퍼센트. 그래도 해외여행만큼은 혼자 가는 것보다는 누구랑 함께 가는 비율이 더 많네요. 그만큼 해외여행은 뭐 위험도 있고 위험이 아니더라도 좀 많이 심심하겠죠. 근데 국내 여행 같은 경우에는 혼자 뭐 펜션이나 아니면 국내 어디 조금 풍경 좋은데 아니면 공기 좋은데 가서 책 읽고 혼자서 뭐 놀다가 고기 구워 먹고 오, 놀다가 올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좀 혼자 많이 가는 건데 해외여행은 좀 그 기준이 확실히 다르다라는 걸 느낍니다. 그러니까 혼자 떠날 것도 둘 이상 떠나니까 더 여행객 수는 많이 집계되고 가서 쓰는 돈도 더 많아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다면 한국인들은 얼마나 떠나고 있을까라고 보면 대한민국 인구가 한 오천백만 정도 됩니다. 어, 법무부에서 집계된 이 출국자 수를 집계를 해봤더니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가장 많았고 이십사 년에 이천이백만 명, 이십사 년에 이천구백만 명이나 해외로 출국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게 출국자 통계이다 보니까 통계 전원이 해외여행을 떠난 건 아니에요. 해외여행은 아닙니다. 뭐 이 중에는 일 때문에 간 사람도 있을 거고 원래 아니면은 워킹홀리데이 때문에 잠시 한국에 왔다가 다시 가는 사람도 있을 거지만 그 비율은 현저히 낮고 어찌됐든 간에 비율적으로 봐도 해외여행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해외로 많이 가는, 여행을 많이 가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대체 어디로 많이 여행을 가냐? 통계를 봤더니 역시 일 위는 생각하고 있던 것만큼 맞습니다. 일본이 일 위를 압도적으로 차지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예전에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어 이제 좀 베트남이, 원래 중국이 거의 이 위였는데 베트남이 어느 순간 확 치고 갔다고 해요. 그러면서 의외로 프랑스, 독일, 영국, 네덜란드 등 유럽은 순위권에도 여기에 없습니다. 대개 다, 뭐 여기 진짜 미국 빼고는 대개 다 동남아 쪽이 휴가 여행지로 많이 꼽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수영하기도 좋고 마사지 받기도 좋고 가격도 싸고, 뭐 이건 조금 옛말일 수도 있지만 베트남 많이 비싸졌다곤 하지만 그래도 유럽이나 발리 뭐 이런 데보다는 훨씬 싸죠. 그리고 중국도 많이 쌉니다. 비-, 올라졌다고는 해-, 하더라도 그만큼 일단은 동남아가 조금 싼 게 있고, 사회생활로 좀 지치고 찌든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곳은 아무래도 요 동남아가 안성맞춤이 아닌가 싶, 싶은데요. 그러면 일, 이 위를 차지한 베트남, 일본은 대체 어디로 많이 갈까 봤더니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달랏을 가장 많이 간다고 하네요. 달랏은 자연경관이 정말 최고입니다. 저도 한번 가봤습니다. 사원과 카페들도 정말 많고 조용하고 편안하게 놀기가 정말 좋아요. 해변가에 있어서 밤에 이 해변 걷는 것도 참 좋고요. 그렇다면 일본에서는 어딜 가장 많이 갈까요? 다 알고 있습니다. 오키나와. 오키나와는 사실 이 <laughs> 제주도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드는데 따뜻하고, 그래서 뭐 겨울에 이제 야구 선수들 보면 오키나와 전지훈련 간다고 많이 하죠. 항상 따뜻한 나라인데 오키나와가 뭐 놀기도 좋고 뭐 물가는 좀 있더라도 어, 좋아요. <laughs> 제, 뭐 그냥 제주도랑 비슷한데 자연 경관도 여기도 역시 좋고 따뜻하고 뭔가 편안해요. 다 휴양지 같아요. 여기 둘 다 어찌 됐든 간에 휴양지인데 어, 어디로 갈지는 여러분들의 몫일 것 같습니다. 어찌 됐든 간에 둘 다 이런 휴양지, 경관, 뭐 사원 이런 거 보기 좋아하는 사람들, 복잡한 도심 이런 게 아닌 거, 그러니까 도심 막 구경하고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들, 정말 가서 주스 막 쭉쭉 빨고 수영 많이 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베트남과 일본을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오키나와 쪽으로. 자, 그렇다면 해외여행지 일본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한국은 일본은 얼마나 갈까 보자 이거죠. 이십오 년 일월에만 백만 명이 이미 출국을 넘어섰다고 하네요. 일월에만요. 백만 명. 엄청난 거죠. 일본의 유효, 유효 여권 보유율을 보면 십칠 점 오 퍼센트 수준밖에 안 되는데 한국의 사십 퍼센트랑 비교해보면 엄청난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유효 여권이라는 거는 우리가 보통 이제 여행 가려고 하면 어, 여권에 이제 이 만기가, 만기일이 남아 있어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재갱신해야 되고. 근데 재갱신을 안 하는 거죠. 그만큼 갈 마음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 여권에 만기가 남은 이 유효 여권 보유율이 일본 같은 경우는 십칠 퍼센트, 한국은 아니다. 나는 언제 어떻게 떠날지 모르니까 여권을 계속 갱신해 놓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사십 퍼센트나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한국은 해외를 많이 가지만 일본 국민들은 많이 가지 않는다라는 건데 왜 안 갈까 봤더니 보통 일단은 엔화 약세로 인해서 해외 비용 부담이 좀 커지는 게 있고요. 일본의 여권 발급 비용이 한국의 세 배 수준이라고 합니다. 약 십육만 원이라고 합니다. 한국은 굉장히 싼 거죠. 굉장히 일단 이런 부분도 되게 높기 때문에 일본인들의 해외여행에 걸림돌이 되고 있는 거죠. 뭐 그런 거 분석을 한 거죠. 나름 국가에서. 아무튼 이런저런 이유로 일본의 국민들은 해외를 많이 가지 않는다. 그런데 이십사 년에만 한국이, 어, 일본을 찾은 한국인 관광객 수는 팔백팔십이만 명이다. 굉장하죠. 우리나라 국민 인구수에 대비하면 엄청나게 많이 간 겁니다. 자, 일본의 관광 수입, 자국 산업 중 자국 산업의 비중이 이 위라는데요. 일 위가 자동차 산업이라고 합니다. 일본은 그만큼 관광 수입이 엄청나게, 음, 정말 나라에서 중요한 수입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관광 수입이 여기 보면 한국은 이십사조, 이십사 년도에 일본은 관광 수입이 칠십사조나 됩니다. 무려 세 배나 차이가 나고요.
관광객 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부끄럽죠. 많이 오질 않네요. 대한민국은 좀 더 홍보와 마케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국을 차지한 관광객 수는 천육백이십육만 명, 그리고 일본을 찾은 관광객 수는 삼천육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약 이 점 삼 배 차이입니다. 이쯤 되면 뭐 일본 뭐라고 하고 할 게 아니라 우리도 국가의 경쟁력을 조금 키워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뭐 애국심 좋은데 애국심만으로 호소하기에는 경쟁력 격차가 어디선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대한민국 여행 수지 추이를 보시면 더 알 수 있는데요. 어, 올해 상반기 해외로 나간 우리 국민이 쓴 여행 지급 비용은 이천십구 년도 상반기와 비교해서 늘어났습니다. 네. 그때 비, 비례해서 이때 좀 줄어났다가 늘어났는데, 외국인이 한국 와서 관광객이, 그러니까 외국인 관광객이 우리 한국에 와서 쓴 여행 비용은 아무리 와도 조금 칠십오 점 사 퍼센트 회복하는데 그쳤다라는 거, 겁니다. 그만큼 예전에 비해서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쓴 돈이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반면에 해외로 나간 한국 국민은 코로나 이전 십구 년도 상반기와 비교해서 구십삼 점 사 퍼센트 수준까지 회복을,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에 해외여행을 막 다닐 때랑 똑같이 대한민국 국민은 나가서 썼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국을 찾은 관광객도 구십일 점 삼 퍼센트 수준까지 늘어났습니다. 한국을 찾은, 네, 방문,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도 구십삼, 구십일 점 삼 퍼센트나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쓴 비용은 많이 회복되지 않았다. 아직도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살 게 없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뭐 굿즈 상품들도 굿즈 상품들이지만 이제 그 국가적으로 봤을 때 많이 더 홍보하고 어디 가서 어디서 어떻게 돈을 쓸지에 대해서 이런 연구와 마케팅 홍보가 좀 저는 부족한 것 같아요. 뭐 코스적으로 이어지는 거 있잖아요. 남산 가면 케이블카 타고 그 케이블카 앞에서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한 다음에는 바로 옆에 종로 뭐 경복궁을 가고 뭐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홍보를 해야 되고 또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데 뭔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십오 년, 어, 한국을 방문할 것 같은 외국인은 몇 명이나 될까? 국가별로 한번 조사를 해보면 이런 수치가 나왔는데요. 다 정치적인 영향도 있는 국가들입니다. 중국, 일본, 미국, 대만이죠. 이렇게 있는데 이게 보면은 이십사 년도에는 사백구십일만 명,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도에는 삼백이십만 명이 방문을 했고요. 이렇게 방문한 겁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그런데 이제 이십오 년도 전망은 어떻게 하느냐? 요 추세로 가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오백이십구만 명이 방문을 할 것 같다. 일본, 중국 사람이 한국에, 어, 여행 관광객들이 올 거는 오백이십구만 명이 될 것 같은데, 긍정적인 요소가 저, 작용이 된다면 오백이십구만 명 이상이 될 것 같고, 부정적인 요인이 작용을 하면 그 이하가 될 것 같다라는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제일 많이 간다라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도에는 삼백육십오만 명 정도를 지금 예상을 하고 있지만, 관광객을 뭔가 일본과 외교도 잘 풀리고 좋은 방향으로 잘 이끌어져서 긍정적인 요인이 작용한다면 이 이상이 되는 거고, 일본과 외교도 잘 안 되고 무언가 No Japan이 또 일어나기 시작하면 부정적인 요인으로 하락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뭐 관광업의 주요 수요국은 결국 우리는 중국과 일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명동거리만 가도 판매원이나 호객행위 하는 알바생들도 중국어나 일본어로 인사를 하죠. 굉장히 잘합니다. 유창하게. 그래서 이제 긍정적인 좀 요인이 많이 작용이 돼서 이십오 년 한국 관광업도 경기 발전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을 그렇게 많이 간다고 한다면 대체 일본을 어디로 여행을 하냐? 근데 일본의 여행 지역이 트렌드가 변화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예전에는 도쿄, 오사카 같이 좀 화려하고 복잡한 도심 지역을 여행을 했다면 지금은 일본은 소도시 여행이 뜨고 있다고 합니다. 여행객 팔십오 퍼센트가 떠날 의향이 소도시로 있다고 합니다. 지금 왜 소도시일까요? 일 위가 마쓰야마, 이 위가 오이타, 삼 위가 시즈오카라고 하는데, 해당 지역들은 저가 비용 항공사들이 취항하기 시작하면서 접근성이 매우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관광객이 늘어나면서 이제는 뭐 조금씩 돌아서 가야 됐던 그런 지역들인데, 한국으로 따지면은 이제 꼭 서울이 아니더라도 어 뭐 부산, 뭐 청주 이런 데도 뭐 공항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지방 곳곳에 이제 공항이 생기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니까 너무 접근성이 좋아서 이제는 어 도쿄, 오사카에 조금 지루함을 느낀 한국인들은 어 이런 소도시 위주로 여행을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일본은 지역별로도 골고루 해외여행객들이 방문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서울만 간다고 하죠. 다 정해져 있어요. 한국은 강남역, 이태원, 종로, 뭐 남산, 한강 등 정해져 있죠. 사실 한국 지방에도 아름다운 곳이 너무 많습니다. 어, 뭐 진짜 부산도 해서 뭐 제주도도 있고, 그 다음에 지방 뭐 가까운 천안도 있고요. 굉장히 많죠. 사실 이쁜 뭐 벚꽃 피는 곳도 굉장히 많고, 그런데 알려지지 않아서 좀 아쉬울 뿐이죠. 그리고 뭐 접근성으로 봤을 때 이제 외국인이 공항에 도착해서 그 서울 주시, 중심의 수도에서 이제 차로 이동하기에는 매우 좀 긴 시간이다 보니까 어, 접근이 어려운 것도 한몫하지 않나. 하여튼 한국 지방에도 아름다운 곳이 많은데 너무 아쉽습니다. 세계적으로 한국을 좀 널리 알리거나 홍보 마케팅을 분명히 해야 되죠. 개선을 해야 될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아무튼 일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도쿄도, 치바현, 오시, 오시카부, 뭐 교토부 이렇게 있는데 연도별로 따지면 점점 늘어나죠. 이십사 년도. 그러니까 지방이 이렇게 골고루 해외 여행객 방문객 수들을 보면 늘어나는 추세가 됐습니다. 뭐 가와, 가나가와현 같은 이런 데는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오사카부랑 어, 교토부 같은 경우에는 많이 늘어난 추세죠. 지방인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해외 여행객들이 이렇게 일본은 골고루 지역별로 펼쳐 있다. 그러니까 방문을 한다라고 알 수가 있죠. 앞서서 말했지만 그러면 일본은 대체 가서 무엇을 살까? 무엇을 살길래 그렇게 관광 수입이 많을까라고 할 수가 있죠. 그건 바로 일본 여행을 하면 빠질 수 없는 이유가 하나 있죠. 명품 쇼핑입니다. 일본은 한국보다 명품이 좀 훨씬 저렴하다고 합니다. 기사에도 났죠. 한국서 구경만 하고 일본 가서 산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같은 한국인인데 외면하고 있죠. 면세점을. 왜? 일본이 더 싸니까요. 어, 실제 이런 경우도 있네요. 서울 중구 명동의 한 면세점에는 미국인 H가 똑같은 청바지가 뉴욕에서 팔십 달러인데 한국에서는 백이십 달러나 한다며 명품 매장도 종류가 적고 너무 비싸서 그냥 나왔다고 말합니다. 어, 이 면세점의 샤넬, 구찌, 에르메스 등 매장에는 손님이 한 명도 없거나 대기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한국 면세점이 좀 많이 죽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의 면세점은 결론적으로는 비싸기도 하고 종류도 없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반면 일본은 왜 가냐? 싸다. 일단 이, 많게, 적게는 이십만 원에서 많게는 오십만 원, 사실 그 이상도 차이가 납니다. 금액이 비쌀수록 그 차이는 더 나죠. 왜? 유통구조, 환율 차이, 세금 등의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소비세의 환급일 겁니다. 일본은 면세점이 아니더라도 백화점이나 명품샵을 가더라도 외국인에게는 일정 금액 이상 구매 시 오만 엔인가요? 아마 오천 엔인가 오만 엔인가 그럴 겁니다. 네, 어, 오천 엔일 거예요. 어쨌든 뭐 일정 이상 구매 시 십 퍼센트 세금을 제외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한 게 가장 큰 메리트, 명품, 그러니까 면세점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십 퍼센트를 빼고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훨씬 당연히 한국 가서 사는 것보다 일본 가서 사는 겁니다. 여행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앞서서 어, 앞에 인사말 때 말씀드렸던 제 아는 친구는 일본을 정말 사 개월 분기마다, 반기마다, 분기마다 가는 것 같아요. 가서 티셔츠 하나라도 꼭 사오더라고요. 네, 제 것도 사오는데 아무튼 왜냐? 그런 명품들이 더 싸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서 명품 사는 맛도 있고 맛있는 거 먹는 맛도 있다고 하네요. 그만큼 일본이 참 쇼핑하고 먹고 놀기 편안하고 한국 같으면서 가깝고 좋은 거죠. 그러면 한국인들에게 갖는 이 여행의 의미는 대체 뭘까? 엠지들에겐 해외여행이란 무엇일까? 조사를 해봤더니 대학생 칠십사 퍼센트 이상은 해외여행은 필수라고 합니다. 오히려 음식에 돈을 아낀다고 하네요. 저는 반대입니다. 사실 좀 먹는 거를 좀 소중히 하는 사람이라 여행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번 갔다 오면 계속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물론 기억에 남아서 좋긴 한데 그렇게 자주 갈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음식 같은 경우에는 매일 먹잖아요. 아침, 점심, 저녁. 그러다 보니까 음, 음식은 좀 중요하게 먹을 때 좀 든든하게 먹어야 되고 좀 맛있는 걸 먹는 거를 선호를 합니다. 그런데 요즘 대학생은 그래도 여행이 조금 더 필수라고 하네요. 그 이유로는 새로운 경험을 해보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일 위가 새로운 경험이고요. 이 위가 바쁜 일상을 벗어나 힐링하기. 삼 번 좋아하는, 삼 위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뭐 즐거운 시간 등등인데요. 저는 사실 이게 일 위가 돼야 되지 않나 싶어요. 여행의 의미는 조금 내가 열심히 일한 우리가, 음, 힐링도 힐링이고 뭔가 정신적으로 좀 보상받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 그 다음에 경험이라는 것은 나름 해석하기 나름인 것 같은데 저는 이거는 새로운 경험보다는 그냥 놀다 오는 거죠. 네. 일과 관련된 일로 가면 뭐 새로운 경험이지만 조금 해석하기 좀 나름인 것 같은데 아무튼 대학생들은 지금 새로운 경험을 하기 위해서 해외여행은 무조건 필수라고들 하네요. 그렇다면 전 세계는 어떤가요? 바로 전 세계도 결국 똑같이 해외여행 열풍입니다. 트립닷컴 글로벌 여행 트렌드에서는 발표를 했는데요. 작년 전 세계 해외여행객 백구 퍼센트가 지금 증가를 했고 팬데믹 이후 해외여행이 계속적으로 회복세라고 합니다. 새 트렌드는 지속가능한 여행을 하, 하, 하는 거라고 하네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트래블 같은 경우에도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 호주, 캐나다, 인도 뭐 이런 주요국들 여행객을 토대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 데이터를 토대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응답자의 칠십사 퍼센트는 올해 국내 여행을 일 회에서 삼 회 이상 갈 계획이 있고 오십구 퍼센트는 해외여행을 갈 거다라고 발표를 했다고 하네요. 이 많은 사람들의, 이 많은 여행국들이, 국들의 오십구 퍼센트는 해외여행을 갈 계획이다. 결국 대한민국만 꼭 해외여행을 가는 건 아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행 예약의 결정에 미치는 테마가 어, 해외여행이죠. 해외여행에 갈 때 예약 결정에 미치는 테, 테마 네 가지가 요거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가 스포츠 경기 관람하러. 아, 그렇죠. 해외에 여행할 때는 유럽엔 특히 축구 같은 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스포츠 문화를 즐기기 위해서 가는 해외여행 테마가 있고, 빅 테마는 뭐 갈라파고스 제도 여행이나 고릴라와 함께하는 트레킹과 같은 뭐 이런 대규모 탐험 스타일, 막 어드벤처 막 해치고 막 여행하는 거 있죠. 요런 거 한번 정말 잘 경험할 수 없는 그런 여행 테마가 하나 있고, 혼자 여행을 떠나는 여행객들이 있죠. 혼자 여행을 떠나서 편리하고 계획하고 자신에게 딱 맞는 여행 일정을 짜서 맞춤화해서 딱 갔다 오는 거죠. 타이트하게 맞춤화해서. 뭐 정말 뭐 일본 여행 같은 경우에는 당일치기도 한다잖아요. 새벽에 가서 저녁에 오는. 그만큼 딱 편리하고 자신의 계획에 맞게 홀로 여행을 많이들 한다. 그리고 유연한 즉흥성. 요즘 삶의 많은 부분이 이렇게 체계화되고 일정이 정해져 있으니까 사람들이 여행 계획에 있어서 좀 유연성을 추구하는 거죠. 즉흥성. 저는 약간 즉흥성을 발휘해서 여행을 떠나는 편입니다. 갑자기 있다가 이제 뭐 와이프랑 어디 떠나고 싶으면 뭐 저녁에 바다를 보러 가기도 합니다. 아이랑. <laughs> 아무튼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유연한, 유연한 즉흥성을 조금 중요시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지요? 오늘의 정리. 음, 진짜 문제는 돈이 없는 게 아니죠. 사람들은 더 이상 미래를 위한 저축보다는 지금 당장의 만족을 중시하는 사회적 분위기로 변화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미래를 위한 저축이 있어야 되지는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단순한 씀씀이 문제가 아니죠. 삶의 만족도, 미래에 대한 기대 심리 자체가 낮아졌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돈이 없는데도 여행을 가는 사회는 그만큼 현실이 팍팍하다는 뜻일 수도 있겠네요. 돈 없어도 여행 가는 대한민국, 뭐 이게 좋은 건지 슬픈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삶이 힘들수록 사람들은 더 간절히 탈출을 꿈꾼다는 것이죠. 그게 삼 박 사 일 여행일지라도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